수보리가 부처님께 서로 말하기를 세존이시여 어찌해서 보살은 복덕을 받지 않습니까? 수보리야, 보살은 지은 바 복덕에 응당 탐내지도 집착하지도 않느니라. 이런 까닭에 복덕을 받지 않는다고 말함이니라 하고 있습니다. 설명할 것도 없죠. 자문하기를 어째서 탐내지 않는고 남북유시하라 차의 별구복이니라. 이 사람이 어째서 탐내지 않는고 어째서 복덕을 탐내지 않느냐 말이요. 그렇게 스스로 자문하고 시송하기를 남북이 오직 이 나라, 남북유시하란 말이요. 남북이 오직 이 나요. 이 밖에 별로 복덕을 구할 것이 있느냐 말이요. 이거야말로 세세생생의 끝없는 미래 가운데 다 쓰고 쓰고 써도 다함이 없는 복덕이 아니더냐 그 말이요. 수보리야, 만일 어떤 사람이 말하되 여래가 만약에 온다거나 만약에 간다거나 만약에 앉는다거나 만약에 눕는다거나 이 사람은 나의 말한 바 뜻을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래라는 것은 쫓아오는 바도 없고 또한 가는 바도 없으므로 여래라고 이름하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 앉는다는 것, 온다는 것, 간다는 것, 눕는다는 것 등등 이런 것이 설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쫓아온 바도 없고 또한 가는 바도 없다. 그 말이죠. 자문하기를 오감이 없는 것이 여래인 것인가? 여기서 잘못 알면은 오감이 없는 것이 여래인 줄 알고 그 자리에 앉아서 돌무더기 되어버려. 그러니까 이렇게 될까 염려스러워서 이 사람이 자문하기를 오감이 없는 것이 그렇다면 여래인 것이냐 하고 시송하기를 시방이 무점손을 왕래가 하소유리오만 왕래의 임자유하야 시명천인상이라. 삼천대천세계가 녹아 한 점도 없거늘 가고 오미 어찌 있을 것이리오마는 가고 오매 자유자재로 하여야 비로소 이 이름을 인간과 천상의 스승으로서 모실 수 있는 자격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 것이냐, 이런 말입니다. 소머리야 만일 착한 남자나 착한 여인이 삼천대천세계를 부수어 가는 티끌을 만든다면 내 뜻에 어떻다 하겠느냐? 이 티끌들이 얼마나 많다 하겠느냐? 심히 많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만일 이 티끌들이 실로 있는 것이라면 부처님께서 곧 이 가는 티끌들이라 말씀하지 아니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는 티끌들이라 하는 것은 곧 가는 티끌들이 아닐세 이 이름이 가는 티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의 말씀하신 바 삼천대천세계도 곧 세계 아닐세 이 이름이 세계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세계가 실로 있다면 그것은 곧 하나의 화합한 상이기 때문입니다. 여래께서 말씀하신 하나의 화합한 상이라는 것은 곧 하나의 화합한 상도 아니라 이 이름이 하나의 화합한 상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실한 세계야. 여러분, 심해 무물인 데서 보고 듣고 보고 듣는 데서 심해 무물인 경지, 진실로 이거야말로 하나의 화합한 상이 아니고 무엇이냐. 소벌이야, 하나의 화합한 상이라는 것은 곧 가히 말하지 못할 것이오늘 다만 그 사람이 그 일에만 탐내어 집착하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문하기를 어떤 것이 이 참다운 상이고, 여기서 화합한 상이라는 것은 곧 가히 말하지 못할 것이오늘 다만 범부들이 그 일에 탐내어 집착한다 했으니 과연 어떤 것이 이 참다운 상이냐 그 말이야. 시송에 일신즉시 삼신이며 삼신즉시 일신이라 시방총랑무병락이라 일상불수 자유로다 하고 있습니다. 한 몸이 곧 이 세 몸이며 세 몸이 곧 이 한 몸이라. 시방이 모두 떨어져 벽이 없습니다.
한 상도 지키지 않아 자유자재하여 일체의 걸림이 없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육조스님이 여기 와서 구결하시기를 삼천이라는 것은 이치로 간략히 잡아 말하면 곧 탐내는 마음, 성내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 세 가지 망령된 생각이 각각 일천의 수요를 갖춤이며 마음이 악하고 착한 것의 근본이 됨이라. 마음이 악하고 착한 것의 근본이 된다고 말이에요. 능히 범부도 짓고 성인도 지며 움직이고 그침을 가히 헤아리지 못하여, 그 움직이는 것, 그치는 것 등등을 그런 짓을 짓는 것을 가히 숫자로 헤아릴 수 없다고 헤아리지 못하여 넓고 금이 끝없는 고로 대천세계라 이름하는 것이다. 마음 가운데를 밖에 밝힘이 자비와 지혜 두 법에 지남이 없는 것이니 이 두 법으로서 말미암아 보리를 얻느니라. 하나의 화환상이라 말하는 것은 마음에 얻은 바 있는 고로 곧 하나의 화환상이 아니요. 응? 마음에 얻은 바 있는 고로 곧 하나의 화환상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마음에 얻은 바 없을 때 이 이름이 하나의 화환상인 것이다. 하나의 화환상이라는 것은 그 이름을 없애지 않고 참다운 상을 말함이니, 거짓 이름을 없애지 않고 참다운 상을 말하는 것이니 그 말이야. 자비와 지혜의 두 법으로 말미암아 부처님 과인 보리를 성취함인지라 말로 가히 다하지 못할 것이며 묘함을 가히 말하지 못하거늘 범부 사람들이 글자 사업에만 탐착하여 자비와 지혜의 두 법을 행하지 아니하고 위없는 깨달음을 구하니, 자비와 지혜의 두 법을 행하지 아니하고 위없는 깨달음을 구하니, 여기 생기대요. 무엇을 말미암아 가히 얻을 것인가 하고 구결을 짓고 있습니다. 수보리야, 만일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부처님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말씀하였다 하면, 수보리야, 네 뜻에 어떠하느냐? 이 사람이 나의 말한 바 뜻을 알았다 하겠느냐? 아니다, 세존이시여, 이 사람은 여래께서 말씀하시는 뜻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세존께서 말씀하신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은 곧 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아닐세 이 이름이 악견, 인견, 중생견일 따름입니다. 라고 있습니다. 아상을 보는 견해, 인상을 보는 견해, 중생상을 보는 견해, 수자상을 보는 견해를 말합니다.
여기서 자문하기를 어찌하여 내 소견이 내 소견이 아니라 하는고 하고 시송에 자리불입 상비상연을 아인등견 하소유리요 홀득 금강대도량하니 육창상연 상여시로다 하고 있습니다. 이 속에 상도 상 아닌 것도 서지 못하거늘 아니 인이니 수자니 뭐 중생이니 등의 견해가 어찌 있을 바리. 호련히 금강대도량을 얻으니 여섯 창에 서로 연이어 항상 이러하더라 하고 있습니다. 호련히 금강대도량을 얻어, 호련히 금강대도량선 호련히 무너뜨릴 수 없는 대도량을 얻으니 그런 말입니다. 심해에 머무린 그 경지야말로 그 무엇으로도 이 지상에 있는 온통 원자탄을 한 묶음 묶어서 터치더라도 무너뜨릴 수 없는 그야말로 금강대도량이 아니고 무엇이냐 그 말이야. 얻으니 여사창이 서로 연이어 항상 이러하더라. 여사창 눈, 귀, 코, 혀, 몸, 뜻 여사창이 서로 연이어 눈일 때 전체가 눈이야, 귀일 때 전체가 귀여, 코일 때 전체가 코야, 입일 때 전체가 입이여, 몸일 때 전체가 몸이여, 뜻일 때 전체가 몸이여. 이러할 때 그야말로 여산창이 서로 연이어 항상 이러한 경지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 그 말이야. 소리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있는 분은 일체법에 응당 이러이 알고 이러이 보고 이러이 믿어 깨달아 법상을 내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이러이 알고 이러이 알아 알라 그런 말이야. 이러이 알아 이러이. 응? 심해에 머무른 경지를 지칭해서 바로 보이는 소리가 곧 이러이요. 지금 그 자리를 여의지 않고 이 금강경 설은 이치를 요연히 아는 그 자리가 이러이 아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며 이러이 보고 그 자리를 여의지 않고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 금강경을 서는 이 사람을 보는 자리가 그 이러이 보는 자리가 아니고 무엇이냐. 그래서 이런 자리를 이러이 믿어 깨달아 법상을 내지 마라. 거기에 어떤 것이 법상이고 법상 아니겠느냐 그 말이야. 법상도 쓰지를 않거니 어찌 항자 법 아닌 것이 거기 있을 수 있겠느냐.
자문하기를 이러이라는 뜻이 어떠한고 이런 데 가서 잘 귀담아 드리면 여러분들이 법술 줄을 알아요. 극급내내 본자나야 여여 전리동이라 우물우연 침체행연을 한원천삼 여후산인가 그랬습니다. 응? 급급으로 수천급으로 오고 오매 본래 스스로 이러하야 한 방이 일실 한 방이 고요하고 고요하여 바로 그 자리에 고요하고 고요하지 않냐 그 말이야. 하고 고요하여 같고 다른 것이 다 끊어져 버린 자리여. 한 물건, 이 물건을 만나고 물건을 만나매 참다운 몸 나타났거늘 항상 물건을 만난 자리에 참다운 몸 나타났단 말이에요. 나타났거늘 어찌 앞에 셋과 뒤에 셋을 논할 것이냐 그런 말이야. 이 자리 어찌 과거 삼세가 존재할 것이며 어찌 뒤에 삼세가 존재하겠느냐 그런 말입니다. 수보리야 말한 바 법상이라는 것도 여래가 법상 아니라 말씀하니라 이름이 법상이니라. 과목에서 밝히기를 치연이 구르는 곳에 모두 이러하여야 이름이 참보살이며 장군이라 하고 자문하기를 법상이 법상 아닐 때가 어떠한고. 응? 여기 법상이라는 것도 여래가 법상 아니라 말씀합니다. 이 이름이 법상이니라 했으니 법상이 법상 아닐 때가 과연 어떠냐 그 말이야. 능암만상이라 통로진상이로다. 능용막공이라 출임종족이로다. 능히 만상을 삼켰음이라 홀로 참다운 상이 드러났음이로다. 홀로 참다운 상이 드러났어. 응하였음에 다함이 없으나 나고두는 그 자취 있더냐 그 말. 자취 없습니다. 나고두는 자취가 없어.